아반떼 하이브리드에 문제가 생겼어요. 일단은 다른 정비업소에서 저희 쪽으로 이관이 된 겁니다. 엔진 소리가 두 달 전부터 이상했어요. 갑자기 며칠 전부터 에어컨이 나오지 않습니다. 바람은 잘 나와요. 냉기가 일도 없습니다. 전혀 냉기가 아예 없어 지금. 확실하게 에어컨은 안 되는 거예요. 안에 들어가서 시동을 한번 걸어봐야 되겠어. 뭔가 느낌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콤프레셔 몸체에서 아주 소음이 세게 나고 있어요. 이 소리를 말씀하신 것 같아요. 이거 같아, 이거. 이 상태에서 콤프레셔만 교환해서 될 게 아닐 것 같아요. 에어컨 라인들이 다 꽉꽉 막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품이 모두 다 도착했습니다. 오늘부터 제가 작업을 할 거예요. 일단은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 파이프 왔고, 또 있구나 여기. 짧은 것도 왔고, 그리고 가장 큰 친구도 왔고, 팽창밸브가 어셈블리네. 이 친구를 장착을 하고 또 콤프레셔를 장착을 해야 돼요. 그리고 또 콘덴서도 교환을 해야 되고, 콘덴서를 교환하려면 이 상태에서 안 되니까 일단은 앞범퍼를 분리해야 되겠네요. 오늘은 아반떼 하이브리드 에어컨을 살려보자, 살려보자, 살려보자. 범퍼 탈부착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뒷 범퍼보다 앞 범퍼가 더더욱 쉬워요. 핀 몇 개만 분리하면 우두둑 우두둑 다 떨어지죠. 살살 달래가면서 뜯어야 돼. 이게 갑자기 확 뜯으면은 이제 범퍼 사이드 브라켓 쪽 장착되는 부분, 그런 부분이 재수없으면 찢어지겠다고. 이게 기분 좋게 일하려다가 찢어지면 울, 울어야 된단 말이야. 오케이. 그런데 이 상태에서 콘덴서가 그냥 뚝 떨어지지 않는단 말이지. 몇 개 정도 분리를 해야 돼요. 솔직히 이 콘덴서를 교환하는 것보다 메인 그 에어컨 라인, 그 파이프, 그 친구가 더 어려워요. 이 에어컨 라인이 그 라디에이터 몸체에도 그 볼트 하나가 체결이 되어 있는데, 요거 빼기는 그럭저럭 소소한데 낄 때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이 친구가 또 빠지겠지? 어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이거 오 그냥 안 빠지겠구나. 이거 그냥 쉽게 빠질 게 아닌데? 이거 레일 빼야 되나 보다. 좀 여유롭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프론트 레일까지 분리를 하는 게 좋아요. 이제 볼트 네 개만 풀려주면 콘덴서가 탈거가 될 것 같아요. 후, 콘덴서를 분리했습니다. 지난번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왜 콘덴서를 분리를 했는지. 고객님께서는 콤프레셔와 그리고 콘덴서 그리고 에어컨 라인들 그렇게 교환을 원하셨습니다. evaporator 같은 경우는 세척을 통해서 한 번 더 쓰시기로 결정하셨어요. 이 친구의 상태도 봐야 되겠네요. 이 콘덴서에 장착된 필터만 봐도 딱 느껴지실 거예요. 와, 이거 이 여과망도 시커멓게 변했는데, 와, 야 이거 대박. 어우, 냄새. 와, 이거 진짜 엄청난데요? 신품은 완전히 하얀색입니다. 와, 너무 심각하다 이거 진짜. 만약에 콤프레셔만 교환하면 이거 에어컨이 안 나왔을 것 같아요. 와, 이거 파이프도 문제다. 이 에어컨 라인도 새까맣게 이거.
야, 이거 evaporator 교환 안 해도 될까? 상태가 너무 심각한데. 근데 고객님께서는 evaporator를 교환 안 하시고 세척만 원하셨으니까 전용 약품을 써가지고 최대한 세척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정말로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에어컨 관리를 진짜 진짜 잘해야 되겠네요. 마지막 한 가지는 엔진 마운트를 분리를 해야 됩니다. 공간이 가장 협소해요. 이 엔진들이 사고가 나면 이 엔진 마운트 이 부분이 참 잘 깨져요. 그냥 똑 끊어져 버려요. 이 친구가 팽창 밸브입니다. 빼내야 돼요. 어, 저기도 시커먼데 아주. 빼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뺄 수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 부분을 어떻게 깔끔하게 세척을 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팽창 밸브 상태 여러분이 먼저 보시죠. 여기도 완전히 까맣게 이물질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와, 이거 너무 심한데? 세척이 쉽지 않겠는데요? 일단은 고객님께서 아주 강하게 이야기하시니까 세척을 최대한 열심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게 아무거나 사용하면 안 되고 전용 세척제를 조금 뿌려줘야 돼요. 어, 공간이 너무 협소한데? 최대한 불어놨습니다. 검정색 그 다 타버린 냉매유가 많이 나오다가 지금은 다 깨끗해졌어요. 일단은 evaporator는 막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신품 파이프를 껴야 돼. 위치만 <clears throat> 센터 좀 맞춰놓고. 오케이, 위치는 좀 맞은 것 같다. 어떻게 모자이크 처리해줘, 모자이크 처리 안 해줘? 응? 선택을 해.
출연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멀지 않은 미래에 자동차의 모든 것 합류할 <laughs> 자동차 정비사 <laughs> 민철이가 너무도 선배다. 물론 자동차 정비한 지가 더 오래 했지만 우린 입, 입사 순서야. 우리는 입사 순서. 아니, 형이 지금 여기를 끼고 있어. 근데 후레쉬를 여기다 비치면 어? 너 지금 이거 입사 테스트야, 입사 테스트. 파이프 장착했고. 너랑 민철이랑 몇 살 차이 나지? 정규는?
저랑 세 살 차이에요.
세 살 차이야?
네.
아, 둘이 무지, 무지하게 부대찌개했구만. 야, 정규 너랑 얘기하다가 이거 그, 개인 꼈잖아. 엔진 마운트도 안 끼고 이거 껴버렸잖아, 형이. 어, 창피하게 진짜. 엔진 마운트 주세요. 정규야, 자동차 정비한 지 얼마 됐지?
이제 한 삼 년 정도 돼갔어요.
삼 년? 삼 년 차?
네.
작업등 비추는 방법을 자격증 시험 볼 때 안 배웠어?
네.
누가 싸수 눈에다가, 어? 눈에다가 이 눈뽕을 하고 있으래요? 이거 편집 안 하고 너 다 내보낼 거야. <laughs> 하이브리드 자동차인데 그 에어컨이 안 되는 거야. 형 생각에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같아. 에어컨 콤프레셔의 진짜 자체 불량이거나 아니면 냉매유? 아니, 냉매유를 잘못 넣은 거지. 일, 이, 삼, 사 와이에프에는 피오이를 넣어야 되거든? 피오이가 아닌 것을 혹시 넣지 않았을까? 그래서 문제가 생기지 않았나 하는 생각? evaporator 빼고는 다 바뀌는 거야. 그 다음에 콘덴서. 근데 콘덴서를 넣기 전에 에어컨 라인이 먼저 들어갈 게 하나 있어. 하나. 콘덴서 끼기 전에 껴야 돼. 이렇게 올라와서 얘는 십 밀리미터. 아니, 우리 시청자분들이 네가 갑자기 누군지 딱 모르실 거 아니야. 쟤 누구야 도대체 막 이렇게 생각하실 거 아니야, 그지? 너랑 같이 이야기하면서 자꾸 이게 틀려. 지금 콘덴서 빨리 줘봐. <laughs> 콘덴서, 콘덴서를 껴야지. 뭐 콘덴서 안 끼고 파이프 안 껴서 뭐 할 거야. 사공이 많으면 산으로 간다니까.
콤프레셔 조립해봤어? 어셈블리 말고 어, partial로 해봤어? 파, 파이프가 하나 더 있어야 돼. 긴 거. 어. 장갑 왜 벗어? 아직 작업 안 끝났는데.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십이 밀리미터 너트. 이걸로 조이면은 다 부셔지지. 나 작업 두 번 하게 하려고. 정비 삼 년차 동생인데 저희 샵에 오늘 놀러 왔습니다. 집에 못 가게 하고 있어요. 푸우가. 칼국수 하나 사주고 잡아놓은 거지. 이쪽은 다 됐고 콤프레셔를 조립을 해야 된다고 이제. 어, 일단은 콘덴서 잘 장착을 했고 라인도 잘 연결을 해놨고 이 친구들만 깨끗하네. evaporator는 확실하게 제가 청소를 깔끔하게 했습니다. 프론트 범퍼 레일 달고 그리고 또 범퍼를 장착하면은 일단은 가장 큰 것들은 끝. 갑자기 동생들이 와서 일이 편해졌군. <laughs> 정민이 빨리빨리 하라고.
빨리 하라고 너.
정규야, 이거 엄청 비싼 연장이야. 운동 많이 했잖아. 아, 레일 혼자 쓸 수 있잖아. 몇 킬로나 되는 것 같아? 범퍼 레일에 십 밀리미터 너트부터 걸어야 돼. 그래야지 편해. <laughs> 노약자 우대인가? <laughs> 오른손으로 밑에 툭툭 쳐. 커넥터 꼈나?
네, 꼈습니다.
전기 못 믿겠는데. 확인 좀 해봐야겠는데. 어, 꽂았구나. 자, 벤치프레스 들듯이 번져. 자, 어깨 운동하는 거야, 어깨 운동.
아니, 커넥터.
커넥터 없어, 얘는. 야, 정규야, 어디가? 경례 오 대오 해주기로 했잖아. 자동차 모든 것 입사 테스트 준비를 해봐야 되겠어요. 정규야, 정규야.
네.
아, 장갑 끼고, 장갑 끼고. 아, 껴, 빨리 장갑 껴. 오, 오, 합격.
이미 늦었습니다.
자, 일 차 합격. 왜 합격인지 알아?
새 거보단 헌 거를 자주 써야죠.
그렇지. 야, 너는 왜 그 생각 끼냐고. 민철아, 보고 있냐? <laughs> 너의 경쟁자. 자, 다 조였습니까?
네.
제일 중요한 게 하나 남았어. 아, 이거 돈 주고 배워야 되는데. 콤프레셔 저거 두 개 조립해보자. 가스켓 가져왔지? 장착. 어셈블리가 비싸게, 이렇게 분리된 게 비싸게.
분리된 거.
정규 너는?
음, 전 어셈블리요.
어셈블리가 비싸.
어, 그래요?
어. 이게 더 싸. 커넥터부터 끼고 들어가야 되겠다. 야, 가벼운 거는 니네가 하고 왜 무거운 것도 내가 들고 있냐? 콤프레셔 관통 볼트 있어.
이미 준비해놨죠.
저, 저, 저. 어, 저. 세 개지. 콤프레셔 쪽. 저 커넥터 빼도 시동 안 걸려, 하이브리드는. 냉매를 한번 넣어봐야지. 피오이 좀 많이 있지? 오일 절대 섞이면 안 돼. 고전압 좀 다 연결하고 그쪽에 뒤에 보면 안전 플러그 있을 거야. 우리 인턴이 조립 잘했으면 뭐 잘 되겠지. 냉매 충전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테스트. 에어컨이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무척 중요해요. 이게 돈이 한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요. 일단은 클러스터에 특별한 경고등 뜨지 않는 거 보니까 조립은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라서 실수할 확률은 낮겠죠. 에어컨이 되는지 봐야 돼. 벌써부터 찬바람이 돌기 시작하네요. 온도가 뚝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 그렇게 날씨가 더운 날씨는 아니에요. 천천히 즉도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돌아왔어요. 대략적으로 오늘 차량을 수리하는데 부품 금액만 백삼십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순수하게 부품 금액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늘 차량처럼 전동식 컴프레셔 그리고 스크롤 방식의 에어컨 컴프레셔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냉매유가 무척 중요합니다. 냉매유의 전원 성능도 중요하고 또한 점도도 무척 중요해요. 혹시라도 에어컨 냉매를 교환하신다면 또는 사고 수리에 의해서 다시 에어컨 냉매를 주입할 경우 그 차량에 알맞는 냉매유를 꼭 사용하세요. 이게 정말 잘못하면 큰 돈으로 간다니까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카맨 패밀리들의 즐거운 정비숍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닦고 조이고 기름치자. 지금 내가 타고 있는 차가 세상에서 가장 좋은 차예요. 저는 이제 티거와 함께 엔진을 내리러 가야 돼요. 티거 출발이다! 출발!